母さんの味祖分。思い出したぞこの隠し味は塩だ母さんの秘伝のレシピしかと受け継いだこれからも俺は料理に生きる 面白かったななんとか眠らずに見ることができたなしかしいい映画だった映画のよし悪しに古いも新しいもないんだなちょっと感動しちまったぜこの名画座がなければこの先もずっと見ることはなかったんだろうな 多様化した時代を生きる人たちに昔の映画を通じて感動を与えたいか他にも映画やってるみたいだしこれからもまた時間を作って来てみるとするか今日はありがとうな支配に뭐야자고있어オマイガッドお前が寝るんか

어우 m 지 y t 어요어 y 어야 m m y t 장난 아닌데? 그래서 레벨업을 했습니 i m

<뭘> 잠 자는 거 뭐야? 바 <뭘> 어 뭐야 오 마이 갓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필살기겠는데 아 와! 와! 나 와. やしてみ 와, 야, 이거 튀자. 와, 죽을 뻔했어. 대박. 살려주세요. 체력을 채워야겠는데요? 장비를 사야 되나? 응? 응? 오버기 뭐야? 아 이거 장비 못 사? 여기? 참네. 어떻게 애들이 세다. 레벨업 좀 많이 해야겠어. 오, oh, 쉣. 아, 얘네, 얘네 약하다. 얘는 다 잡을 수 있어. 야, 아이템을 아이템 썼어 방금 아이템 써 써도 돼나오시할 거나 어디를 만지는 거죠? 저 차가 비키라는데요?

어 뭐야 어 죽을뻔했어 와 차에 이렇게 치인다고? 오마이갓 응? 500엔? 대박 응? 떻게 500엔을 죽지 회복 오케이, 목적지가 이건 뭐야? 무슨 표시지? 여기도 뭐가 있거든요. 여기 한번 가볼까? 아직 메인 퀘스트를 하기엔 레벨이 딸리는 것 같아요. 적들이 막 레벨 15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시다 <목소리> <목소리>

레벨업을 하자고. 응? 아마 퀘스트 같은 거는 그냥 인간력을 응. 올리는 거 같은데. 응? 와, 오메겐 대박. 쓰레기 대박. 이라셔이마세. 응? <목소리> 주먹밥이 없으니까 주먹밥 좀 사, 사놓을게요. 오, 어, 샌드위치. 하나 정도 사놓자. 이런 거 하나 정도 다 사놓, 와우, 씨. 돈 엄청 비싸네? 와. 와, 시 c 레몬. 저거 맛 없는데. 다 하나씩 사놓자. 뭐야 3,000엔? 나돈 너무 써버렸는데? 뭐야 심을 수도 있어 어딘가에 이미 뭐돈 쓰면 쓰는대로 쓰는 거고 내가 만은 있었는데 이렇게 됐네 뭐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죠. 금방 또모을 거야. 뭐좀 <놀람> 내놔. 어 얘네 좀 세. 얘네 좀센 놈이야.

와, 가댔는데도 데미지 엄청나네? 아저씨도 누워있으면 어떡해요? 네, 빨리빨리 레벨업 하자.

뭐야? 가라대. 헤. 자세가 왜 그러냐? 모판 가져와. 하이. 응? 어? 맞아 우리 그. 할아버지 선물 나무 필요하잖아요. 나. 악요유네

<드와> 비둘기 역시 못당하내는군 거의 이바리는한테 치다니. 어이 목평 가져가도 되지. 오케이. 이제 무엇을 찾아야 돼? 허슬 양품점. 여기 도 가보자. 파이프, 대나무 빗자루, 구두주걱 이런 거좀 사줘야겠는데, 애들 지금 다 딸려가지고 구두주걱 사주고, 로도 하나, 사 주고, 로퍼 라도 아저씨 됐어？돈 다털었 어. <목소리를> 아니요야 아, 별것도 아닌게. 오우 와, 빗자루 데미지 좋아, 좋아, 빗자루 좋아. 이게 뭐야? 무료 급식 인가 よし <laughs> 오, 귀찮지 않냐? 오, 귀찮지 않냐? 나봐, 토르타, 데르타 무슨 토르타? 무슨 토다 무슨 토리타무시토리타 무슨 토르타? 무何かに役무つ토もしれね 토르타? 무슨 토르무토 리스트도 잘 채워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노상방뇨 그건가 본데아 어, 그거네. 또 있어. 이번엔 오른쪽에서 두 번째. 오. 어? 헐 더러워. 아 어, 진짜 더러워. 소리만 들어도. 헤헤헤헐 예.

와, 야쿠몬 수염 난 남자. 나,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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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や春日さん、お手柄ですねまあね。しかし、まだなんでこんなに立ち勝負を大自然に解き放つ解放感とあっけなく流されたねね切なさがたまんねえのさわかるだろうまったくわからん あとはくく、ね、書で詳しく聞かせてもらいますよ。くそ<な>、<laughs> こんなことになるなんてご協力、感謝しますおかげで犯人を捕まえられました。こちらがお礼です。<tomatoes> また何か怪しい人物がいたら、ぜひ、私にご連絡ください。ほら、行くぞ。돈ン <laughs> 안주시네요돈줄줄알았는데ャラ 一見落着だね。そういえば、俺も少し。いやちゃんとトイレに行かねえ제발 귀니, 볼까요니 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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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僕。<laughs> 팔돈 없고 좀 팔아야겠다. 소재 기타 이런 거. 아다치가 지금 뭐 장비가 없어서 이거 점프 스튜라도 사줘야겠는데? 오케이. 장비가 아예 없는 건좀 그렇잖아요?